안녕하십니까, 롯데마니아입니다. 2023년 8월 31일 목요일 롯데 대 한화 대전구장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롯데는 윌커슨이 오늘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윌커슨이 6이닝 2실점 비자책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면서 시즌 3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윌커슨이 여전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공격적인 피칭은 좋은데 결정구가 오늘도 영 미비했습니다. 어찌됐든 결정구가 가운데로 들어가고 실투가 자주 나왔기 때문에 제가 계속 이야기했는데, 와, 윌커슨이 오늘도 운이 많이 따라줬습니다. 운이 많이 따라주면서 2실점을 했지만 이거는 실책으로 구드럼, 3루수 구드럼이 1루 송구 실책하고 이게 실책으로 실점을 한 거라서 다 비자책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여튼 제가 윌커슨이 그리고 한 가지 더 아까 제가 중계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도 50개, 60개 되니까 힘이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그건 아까 3회부터 제가 왜 이렇게 구속이 떨어지지 이래 계속 중계하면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찌됐든 저는 참 걱정이 되는 게 뭐냐면, 작년에도 스트렐리가 이렇게 지금 작년에도 스트렐리가 중간에 와가지고 어찌됐든 성적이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찌됐든 과정을 보지 않고 그냥 재계약했잖아요. 결국 올해 방출시켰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윌커슨도 재계약할까봐 그게 걱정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윌커슨이 좋으면 당연히 재계약해야죠. 재계약해야 되는데, 와, 힘도 떨어지죠. 결정구 실투 많이 들어가죠. 하여튼 운이 지금 상당히 많이 따라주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저는 재계약을 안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성적으로 보면, 결과론적으로 보면 상당히 좋습니다. 3승 1패에 방어율이 1.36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재계약하지 않을까 참 걱정인데, 하여튼 롯데구단에서 어떤 결정을 할지. 하여튼 오늘 윌커슨 어찌됐든 시즌 3승 축하하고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하여튼 다음 등판에 좀 결정구만 가미가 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결정구도 그렇고 결정구하고 그 다음에 힘 떨어지는 거. 근데 제가 작년에도 말씀드린 나균아이도 그렇고 선발 투수가 힘이 빨리 떨어지면 선발하기 힘듭니다. 솔직히 말해서. 솔직히 저는 그래서 생각하는데, 그게 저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원래 선발이 그렇게 빨리 힘 떨어지면 안 되거든요. 하여튼 보완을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보완이 하루아침 될 건 아닌 것 같아가지고 참 걱정입니다. 하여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쨌든 윌커슨 오늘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서튼 감독이 사퇴를 하고 이종훈 감독 대행이 지휘봉을 잡은 첫날이었습니다. 오늘 롯데가 5대2로 승리했는데 뭐 공격부터 말씀드리자면 3회 초에 무사 1루에서 김민석 희생번트 가라고 했는데 김민석 3회 초 김민석 희생번트 가라고 했는데 희생번트를 댔는데 저 1루수가 채은성이가 놓쳐주면서 실책으로 출루했습니다. 그리고 3회 초 무사 1, 2루에서 윤동희 희생번트 대라고 했는데 희생번트를 됐기는 됐는데 참 못 되더라고요. 희생번트를 정말 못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윤동희도 어찌됐든 아까 말씀드렸지만 번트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데 결국 번트 실패하면서 투스트라이크 되고 나서 결국 뭐 우전안타가 됐습니다. 좌전안타를 치면서 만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7회 초 무사 1루에서 안치홍 강공 가랬는데 강공 갔지만 3루 땅볼을 물러났고 8회 초에 무사 1루에서 안권수, 저는 뭐 강공으로 갔으면 그때 뭐 2점 차로 이기고 있고 강공으로 갔으면 했는데 3점 차로 앞서고 있어가지고 강공 가랬는데 희생번트를 댔는데 또 희생번트를 미리 준비 안 하고 처음에 초구는 뒤에 이제 와인드업해가 던질 때 하다가 실패해가지고 빼버렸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또 원스트라이크 먹고 나니까 또 미리 됩니다. 그러니까 희한합니다. 그리고 수비로 보면 제가 6회 말에 윌커슨 계속 올리는데 올렸습니다. 올려 참 이거는 뭐 그때가 한 90 몇 개였거든. 93, 4개인가 이랬는데 올렸는데 6회 말 2사 1루에서 윌커슨이 힘이 떨어졌거든요. 근데 저는 2사 1루 상황에서 바꿔야 된다 했는데 안 바꿔 그냥 갔습니다. 그냥 갔는데 다행히 실점은 안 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8회 말에 김상수 계속 올리려 했는데 또 내리고 구승민이가 올라왔습니다. 근데 저는 참 이해가 안 가는 게 뭐냐면 있지 않습니까? 이해가 안 가는 게 감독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어떻게 서튼 감독이 하던 데와 거의 비슷합니까? 와, 이거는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 맞잖아요. 사람이 바뀌었으면 경기 운영도 바뀌어야 되잖아요. 번트 되는 것도 원스트라이크 먹고 나면 되는 거 미리 준비하는 거 이것도 똑같고 투수 운영하는 것도 1이닝 1투수제 이것도 똑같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프론트에서 다 지시를 하고 감독은 허수아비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이게 합리적 의심 맞습니다. 이거 합리적인 의심 아닙니까? 합리적 의심. 합리적인 의심 맞습니다. 사람이 바뀌었는데 경기 운영은 거의 비슷하다. 그건 이상한 거 아닙니까? 맞잖아요.
그거는 맞잖아. 사람이 바뀌었으면 경기 운영도 좀 바뀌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안 바뀐다. 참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로. 오늘도 제가 하면서 와, 서튼이 그만뒀는데 거의 서튼은 거의 비슷하게 운영했잖아요. 뭐 앞으로 뭐 계속 더 봐야 되겠지만, 정말로 저는 정말로 진짜 프론트에서 이거를 다 지시하는 건지 단장이나 프론트에서 지시를 하는 건지 참 의심스럽습니다. 진짜 저는 직접 발표 안 하고 직접 이야기 안 하고 안 믿는데 와, 정말 의심스럽습니다. 정말로 단장이나 프론트에서 작전을 다 지시하는 건지 참. 하여튼 계속 더 지켜보고 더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롯데가 5대2로 승리를 하면서 드디어 7연패에서 탈출했습니다. 7연패를 탈출했는데 하여튼 뭐 롯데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구드럼 방출시키고 좀 국내 선수를 좀 연습, 테스트 차원에서 계속 한번 시즌 올해 뭐 5강 못 간다 생각 포스트시즌 포기하고 뭐 확률은 거의 많이 없습니다. 많이 없는데 그 조금의 확률 가지고 그렇게 붙들어야 되는 건지 저는 뭐 좀 2군 선수도 이럴 때 30 몇 경기 남았으니까 1군에 올려가지고 테스트 해보면 저는 내년을 위해서 더 좋을 거라 생각하는데 이종훈 감독 대행은 그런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거는 뭐 감독의 고유 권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지만 하여튼 뭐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이제 롯데가 오늘은 이제 한화 대전에서 한 경기하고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이제 부산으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을 건데 두산하고 부산에서 하는데 롯데는 반즈고 저 두산은 브랜든이 나옵니다. 브랜든이 나오니까 양 팀 다 용병 투수들이 나오는데 하여튼 뭐 롯데가 내일 또 잘해가 연승으로 가질 수 있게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경기 분석에 매일 남기는 윤학길 선수 등번호 29번, 임수혁 선수 등번호 20번 꼭 영구 결번 시켜주십시오. 윤학길 하면 101투입니다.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제가 어저께 KBS N스포츠에서 최동원 불멸의 투수 뭐 이거 해가지고 봤는데 정말 진짜 최동원 선수의 절반만 해주면, 절반만 매스컴에서 띄워주면 윤학길 선수 정말로 영구 결번도 되고 정말 사람들이 정말로 그거를 많이 각인을 시킬 건데 참 그게 안타깝습니다. 101투 정말 대단한 기록이거든요. 101투. 뭐 성적도 저번에 말씀드렸다 아닙니까? 롯데에서 통산 최다승 투수 누구냐면 윤학길 선수입니다. 윤학길 선수 117승이죠. 윤학길 선수입니다. 이런 선수를 영구 결번 안 해주면 대체 누구를 영구결번 해줄 건지 참 안타깝고, 임수혁 선수 같은 경우는 10년을 뇌사 상태로 누워있다가 돌아가셨잖아요. 경기하다 쓰러져가지고. 이런 선수를 예우를 해줘야지 어느 정도 돼야지 예우를 해주는지 참 궁금합니다. 롯데 구단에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느 정도 돼야지 예우를 해주는 건지 한번 물어보고 싶습니다. 정말로. 죽어도 막 이런 경기하다 쓰러져가지고 죽어도 예우를 못 해준다 이러면 대체 어느 정도 돼야지 예우를 해주는지 참 안타깝습니다. 하여튼 저는 롯데 구단에서 해줄 때까지 두 선수 등번호 영구결번 해줄 때까지 경기분석 계속 남길 거니까 빠른 시일 내에 제발 영구결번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뭐 오늘 롯데 대 한화 대전구장 경기 롯데가 한화한테 5대2로 승리하면서 7연패를 탈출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